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코스피 파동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지금 월봉상 코스피 파동인데요. 월봉 파동을 보면 코스피가 한번 상승했다가 이제 팬데믹 때 상승했다 하락했죠. 하락하는 각도랑 상승하는 각도랑 거의 비슷했습니다. 엄청 가파르게 하락했는데, 그 다음 22년 말부터 지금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반등의 각도가 상당히 약합니다. 약해서 이거를 상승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정도예요. 그냥 어떻게 보면 반등 파동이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A파 하락, B파 반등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상. 제가 한때는 A파 하락, B파 반등, C파 하락 한 다음에 지금 이거를 상승 파동으로 본 적도 있는데 지금은 딱 결과론적으로 보니까 이게 전체가 B파 반등으로 보여요. 한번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 이거 팬데믹 고점에서 그렇죠. 2134까지 22년 10월까지 예, 이게 하락입니다. 하락이고 A파 하락이고 전에는 저는 이거를 B파 반등, C파 하락으로 보고 여기 C파 하락이 끝났으니까 이제 뭐 강력한 3파가 시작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처음에는 그런 식으로 나갔어요. 그래서 한번 파동이 1파가 나오고 그 다음에 2파, 근데 2파 조정이 상당히 깊었어요. 깊기도 깊었고 파동도 제대로 형성이 안 됐고 3파가 상당히 약했고 고점 대비 얼마 올라가지도 않았죠. 4파 조정도 문제는 뭐냐면 4파 조정이 1파 고점을 훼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은 반등했는데 그렇죠. 반등 고점이 그렇죠. 전고점보다도 낮아졌어요. 그래서 쌍고점 비슷하게 쌍봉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각도를 보면 이것도 기존 제가 B파 반등이라고 생각했던 거랑 완만해서 이 전체가 A파 하락, 이 전체가 B파 반등이고 B파의 A, B, C 뭐 이 정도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B파 반등이면 그 다음에 남은 거는 C파 하락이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이게 지금 B파 반등도 마무리되는 거 아닌가 약간 그런 걱정은 들어요. 근데 뭐 이건 그렇죠. 지금 옛날에 제가 파동관을 고쳤듯이 저는 이거를 강력한 3파동으로 생각했었는데 처음에는, 지금은 이제 와서 이거는 그렇죠. correction 파동, B파의 A, B, C다 뭐 이렇게 불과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니까 또 지나면 달라질 수는 있겠죠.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코스피 파동을 보니까 결국 22년 10월부터 지금까지는 그냥 correction, 조정 파동, 그렇죠. A파 하락에 대한 조정 파동에 불과했다.
그렇게 보고 싶어요. 이런 거를 상승 파동으로 보고 싶진 않아요. 코스피가 이렇게 아무리 코스피지만 이런 상승 파동이 이렇게 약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코스피 일봉, 파동 일봉을 보면 제가 이거를 3파동으로 처음 본 거는 이게 1파고 이게 2파고 이게 3파다 이렇게 해서 3파동 주장했는데 사실 또 3파동도 되게 약했고 짧았어요. 그리고 그렇죠. 1파동보다도 짧아 보여요. 길거나 짧거나 비슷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리고 조정 나왔는데 이게 지금 아무리 봐줘도 5일선, 까만 게 5일선이거든요. 5일선을 기준으로 세워봐도 4파가 지금 1파 고점을 훼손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상승파동으로 보기는 참 힘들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상승파동으로 본 거는 다 폐기하고 이게 correction 파동이고, 그렇죠. 이게 A, B파, B파고 이게 B파 고점이고, 그 다음에는 좀 곤란하긴 한데 아무튼 C파 하락이 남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C파 하락이 항상 세게 나오리란 법은 없으니까 C파 하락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주봉상 쌍봉을 쳤기 때문에 오늘 반등이 나와서 딱 하기 좋은 때네요. 오늘 반등이 나와서 제 말이 틀릴 수도 있다는, 내일 당장 틀릴 수도 있겠네요. 내일 또 반등이 엄청 나오면. 근데 아무튼 그래서 일단 엘리어트 파동은 이쯤 하고, 별로 사실 그 엘리어트 파동이 쓰는 사람이 잘 써야 되는데 제가 잘 못 써서 그런 거겠죠. 그래서 추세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죠. 추세대는 이건 확실한 거니까. 그래서 최저점 2134랑 이전 2번 파동의 최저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그렇죠. 이게 상승 추세대라고 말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저점 연결선을 만들고 얘를 평행이동하면 딱 맞진 않아요. 대략적으로 추세대가 나오는데 보니까 지금 추세대 안에서 추세대 고점에서 때리고 이제 추세대 저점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추세대 고점 때렸거든요. 그러면 이 추세대에 따르면 한 번 정도는 이 추세대 하단까지 내려올 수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쌍봉 치고 내려온다면, 그렇죠, 이 추세대에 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추세대를 한번 그려봤고요. 주봉상 그렇고요. 일봉상도 추세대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저점을 연결하고 고점을 연결해 봤거든요. 그랬더니 어떻게 나왔냐면 상승 삼각형 모양이 나왔어요. 일단 상승 삼각형 모양이 나왔고, 그래서 그러면 상승 삼각형 모양이면 여기를 수렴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방향을 정할 거거든요. 뭐 상승 삼각형이라서 위로 갈 확률이 좀 높긴 하지만 아래로 갈 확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그렇죠. 수렴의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반등해서 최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지만 이게 고점이 낮았거든요, 여기보다. 그래서 그렇죠. 이 추세대, 그렇죠. 일봉상 추세대 상단에 부딪혔다가 또 조정받았다가 방향을 정하지 않을까, 뭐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반등이니까 반등이 좀 세게 나와서 21선을 돌파해 가지고 추세대 상단까지는 일단 갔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상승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서 위로도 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 정도로 좀 코스피 파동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